조울증 방송. <laughs>
제비 올라나간다.
하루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탈모약 드시잖아요. 그럼 몸에 모든 털이 안 빠지는 거예요? 모든 털이 조금씩 나요. 전체적으로 납니다. 그래도 여성분들한테는 이 탈모약 잘 안 줘주세요. 의사 선생님이. 여성분들이 코털이 날 수도 있고 털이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탈모약 드셨는데 코 속 털 자라서 바깥으로 삐져나오면 허덜덜하겠네요가 아니고 여기서 난다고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너무 잔잔하게 끌고 가고 싶네요. 콧수염이 나요, 여러분. 예, 코털에서 삐져나오면 귀엽기라도 하지. 뽑아주면 되는데. 아티스트 켈리님, 음악은 잔잔한데 얘기에다 보면 콧수염이가 똥포인트 얘기하고 있고. 양다리 걸쳐본 적 있으신지요? 너 남자냐? <laughs> 가오세다가 엄청나게 경쟁했죠. 아, 그렇죠. 남자들 세계에서는 또 그런 게 아니에요. 또 셀 땐 세야 돼요. 저도 남자 세계에서는 가오도 올리고 해요. 아무래도 가게에서는 이제 남자들의 약간의 그런 기싸움들도 무시 못합니다.
그런 세계 입문이 처음에 일본이었던 거고 어, 가진 걸 보여주는 걸 즐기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서브 보던 오빠가 전 난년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 사람만 받고 바람기 들키기 전까지 잘했으니까.
아, 바람 들키기 전까지 잘난 거예요. 언니들한테 잘 배운 거예요, 그거는. 언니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좀 따라하는 것도 있거든. 대센 누나들이 좀 있으면 만약에 이제 혹시나 저랑 이제 적대 관계가 되면 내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될 필요도 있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 너무 착하기만 하면 내 주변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순간도 와요. 먹을 거는 다섯 개인데 다섯 개 다 나눠주고 집에 한두 개 들고 오면 집에 있는 사람들은 뭐 먹을 게 하나 두 개밖에 없어지잖아요. 일단 다 들고 들어와서 상의를 해야죠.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? <laughs> 조울증 방송. <laughs>
정말이지 무슨 심리인지 궁금해서요. 선수지만 나는 누나가 특별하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한테는 싸가지 없다라고 하면 항상 강조하며 제가 남자친구를 사귀려고 하면 못 사귀게 흔들더라고요.
음, 흔드는 이유는 강연희 씨께서 다른 달란트가 있어서 그렇다고 봐요. 자기가 가질 수는 없겠고 다른 사람을 만나면 뭐 이 친구의 폐해가 줄어들거나 하지는 않을까요? 컨트롤 밖에서 벗어난다든지. 여우 같은 친구가 옆에 있네요. 오늘 약간 교, 약간 교회 같네요. 달걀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제가 갖고 있는 달걀은 두 개밖에 없네요. <laughs> 너무 잔잔하게 끌고 가고 싶네요.
사석에서 일반 남자분들과 선수분들 구분이 될 포인트가 있을까요? 지금 헷갈리는 친구가 일반 술자리에서 보다가 선수인 걸 알고 가게에 간 거라서요.
어, 일단은 선수분들은 비비를 하겠죠. 강연희님께서 비비를 했는데 어, 옷을 잘 입었다라고 생각하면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아무래도 일반인 친구랑 어, 일반인이 아닌 친구랑 옷 입는 스타일이 달라요. 좀 더 빠르단 말이야. 이 화류계에 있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전투복으로 돈을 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비비를 했거나 옷의 속도가 좀 빠르다. 만약에 제가 일반 회사원이거나 한 십 년 전에 산 디스퀘어드 바지 오십만 원 주고 샀으니까 계속 입고 있겠지.
근데 선수들은 버립니다. 그거 안 입어요. 발망바지 이백만 원 주고 샀으니까 아직도 입고 있겠지. 근데 선수들은 안 입습니다. 화류계는 은퇴 나이가 있나요? 간이 망가지면 은퇴하시더라고요, 보통. 간 안 빠지기 전까진. 저는 다음 생에는 외모가 받쳐져서 화류계 쪽 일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어, 전문성 있는 직업 같아요. 화류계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 복받은 사람들인데 일반 사람들보다 잘났으니까 뭐 눈에 띄고 어, 뭔가 얘기도 뭐 이렇게 좀 듣게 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만큼 슬프기도 해요. 우리가 밖에서 봤을 때는 그냥 화류계가 아니고 이 화류계라는 타이틀 빼면은 재벌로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말도 되지, 어, 옷도 잘 입고 돈도 잘 쓰고. 근데 이 딱지가 붙이는 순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무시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진심을 얘기해도 그 진심이 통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저희 쪽은. 그게 사실 좀 속상한 부분이기도 하죠. 근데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갖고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의심받고 하는 부분들도 어, 못나지 않았기 때문에 의심받는 거라고 생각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어, 진심이 아예 안 통할 때가 있거든요. 그때 힘들죠.
오늘 방송 끝나고 푹 쉬시면 좋겠어요. 어, 고민과 걱정은 여기 백 명의 시청자들이 조금씩 나눠가지고 갈게요.
말이 너무 이쁘네요. 오늘 어떤 후원보다 예, 값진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웅장해지네요, 마음이. 뭐랄까 이런 음악에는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마음속에 어, 꼬마를 찾으세요. <laughs> 순수성이 다 있잖아요. 궁금한 게 있는데요. 하루 아빠도 똥 싸나요? 어, 안 쌀 것 같아요. 신부자예요. 저는 똥을 싸지 않습니다. 똥이 뭔가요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너무 잔잔하게 끌고 가고 싶네요.
부활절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계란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어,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하루였습니다.